분들입니다.
아멘.
가만히 생각하면 감사할 일들이 참 넘치는 것 같아요. 우선 사모님이 참 훌륭하십니다.
아멘.
제가 곁에서 보지만 이런 사모님 찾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미소를 제공하시기도 하고 교회에 어떤 일이 있을 때는 언제나 앞장서시는 그런 귀한 사모님이십니다.
아멘.
그 바쁜 와중에서도 또 큰 딸 송현아 교수, 총신대 교수로 훌륭하게 키우셨습니다. 그리고 아들 우리 송영광 목사, 하나님께서 목사로 또 이렇게 세우셨습니다.
아멘.
정말 귀한 아들, 따님을 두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어, 송 목사님께 내가 정말 그 귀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렇게 은퇴를 앞두고 나면은 그 아들에게 자리를 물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저도 은퇴를 얼마 남겨놓고 있지 않는데, 아이, 내가 아들 내가 신학 공부시켜서 목사시켰으면은 얼마나 좋았을까. 사실 그런 생각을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우리 송 목사님은 과감하게 그런 유혹들을 물리치시고 우리 신정환 목사님에게 바톤을 넘겨주시는 이 예식의 주인공이 되어 계시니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멘.
제가 우리 존경하는 송 목사님을 알게 된 것은 천구백팔십사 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꼭 사십 년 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온천제일교회에서 송 목사님과 저는 그야말로 중모가부처럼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겨왔습니다. 온천제일교회를 섬기다가 제가 서울로 오니까 송 목사님은 또 부산에 있는 동성교회 담임으로 내려가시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후에 제가 또 서울에서 서대문 충정교회라는 교회 담임으로 오니까 우리 송 목사님께서 서대문에 있는 평안교회, 그 유명한 이성택 목사님 교회에 우리 송 목사님이 또 담임으로 부임을 하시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교제를 나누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충정교회가 일산으로 이제 거주지를 옮기게 되자 얼마 있지 아니해서 또 우리 송 목사님이 아, 이 고양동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빈, 빈들에서, 빈터에서 목사님과 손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곳에 보내주신 뜻을 발견하고 이곳에서 좋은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한다 하며 둘이서 손잡고 기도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십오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오늘 이렇게 선교사로 파송이 되시고 또 원로 목사로 추대받으시고 위임 목사로 위임되시는 귀한 분들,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 모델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성경에서 스승과 제자의 삼 대 모델이 있습니다. 그 첫째는 모세와 그리고 여호수아입니다. 둘째는 엘리야와 엘리사입니다. 셋째는 바울과 디모데입니다. 그 중에서 이 바울과 디모데를 한번 우리 살펴보십시다. 오늘 우리가 펼친 이 말씀은 바울 사도의 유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바울이 지금 죽음을 앞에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여러분, 이 전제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전제가 무엇입니까? 전제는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기 위하여 준비된 그 제물 위에 먼저 붓는 포도주입니다. 어떤 제물에는 포도주를 많이 붓고 어떤 제물에는 포도주를 적게 부으라고 엄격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제라는 것은 모든 제사에 꼭 필요한 것이요. 전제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드려지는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제와 같이 부어진 바울의 삶을 받으시고 그의 삶을 통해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봅니다.